안녕하세요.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말 두 마디를 문제삼아 공직선거법 위반으로 기소한 검찰의 억지와 판사의 억지적 판결이 파장을 낳고 있는데요. 당초 기소 대상으로 볼 수도 없는 사건을 가지고 기소한 것도 모자라 벌금형도 모자라 집행유예형까지 주면서 현재 압도적 대선 후보 일 위인 이재명의 정치 생명을 끊으려 하고 있다는 것은 그만큼 이재명이 윤석열 패거리들은 말할 것도 없고 그 배후에 있는 진짜 기득권들에게 얼마나 두려운 존재인지를 더욱 알려주는 것이라고 할까요? 서울중앙지법 형사합의 삼십사 부는 십오일 오후 이재명 대표에게 징역 일 년의 집행유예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설사 유죄 판결이 나온다 하더라도 피선거권 박탈과는 무관한 벌금 백만 원 미만형이 나올 거란 전망이 많았는데 이런 형을 선고했다는 것은 그만큼 대놓고 정치재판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집행유예형은 공직선거법 관련해 형량이 가장 높은 상대방의 낙선 목적을 위한 허위사실 유포가 인정되더라도 나오지 않는 형 아닌가요? 물론 항소심 판결이 남아있고 대법원 판결도 남아있기에 이재명의 피선거권이 박탈된 것은 아닌 상황이지만 이건 시민들을 상대로 선전포고를 한 셈이라 하겠습니다. 검찰이 문제 삼은 이재명 대표의 발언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재명 대표가 대선 후보 시절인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이일 방송 인터뷰 등에서 김문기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개발 일 처장에 대해 하위 직원이라 성남시장 재직 때는 알지 못했다고 한 것이 허위사실 유포라고 한 것입니다. 해당 건에 있어 한성진 부장판사는 어떤 사람을 모른다는 발언을 공직선거법에 규정된 행위에 관한 허위사실 공표로 볼 수 있는 여부는 엄격하게 판단해야 한다라며 무죄 판결을 내리긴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김문기와 해외에서 골프를 치지 않았다는 발언은 유죄라고 문제 삼았습니다. 이재명 대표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채널에 출연해 국힘에서 네 명 사진을 찍어가지고 마치 제가 골프를 친 것처럼 사진을 공개했던데 제가 확인을 해보니까 전체 우리 일행 단체 사진 중에 일부를 떼내가지고 이렇게 보여줬더라. 조작한 것이라고 한 것을 문제 삼았습니다. 이는 국힘이 단체 사진 중 일부를 떼서 김문기와의 관계를 공격하자 이같이 반론한 것입니다. 이재명 말의 핵심은 국힘에서 단체 사진을 네 명짜리 사진으로 조작됐다고 한 것인데 한성진은 해외 출장 중 김문기와 골프를 치지 않았다라며 멋대로 해석한 것입니다. 김문기를 아느냐 모르느냐를 문제 삼은 것인데 돌연 골프를 쳤냐 안 쳤냐로 방향을 비틀어버린 것입니다. 실제 김문기를 아느냐 모르느냐 이런 거를 문제 삼는 것 자체도 황당했던 이유는 성남시와 산하기관 직원 사천오백여 명 중 김문기 전 처장과 같은 팀장급만 육백, 칠백 명이나 됩니다. 직원 하나하나의 이름과 얼굴을 기억한다는 것은 이재명이 아무리 기억력이 좋아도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김문기 전 처장은 당시 그 문제의 유동규를 수행한 직원 중 한 명이었을 뿐이었습니다. 그런 기억력을 문제 삼으려면 검찰총장도 전국 검사 이천여 명 이름과 얼굴, 직책 등을 다 기억해야 할 것이고 한 명이라도 틀리면 당장 옷 벗겨야 정상 아니겠습니까? 또 검찰이 문제 삼은 이재명의 발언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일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백현동 한국식품연구원 부지 용도 변경과 관련해 용도 변경을 요청한 박근혜 정권 국토교통부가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고 협박해 어쩔 수 없이 응했다는 취지의 발언이었습니다. 이를 두고 한성진은 준주거 지역으로의 변경은 성남시 자체적 판단에 의한 것이고 성남시장인 피고인이 스스로 검토한 것이라며 용도지역 변경은 의무조항에 근거해 국토부에 의해 어쩔 수 없이 한 게 아니라 스스로 한 것이라고 검찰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는 그 근거로 증인으로 출석한 성남시 공무원들은 압박이나 협박이 없거나 기억나지 않는다는 취지로 진술했다라며 국토부로부터 의무조항 근거에 용도 변경을 안 해주면 직무유기에 협박을 당했다고 볼 수 없다라고 우겼습니다. 그러나 지난 유월 공판에선 권석필 전 성남시 교육문화환경국장은 당시 일선 공무원들로부터 용도 변경 문제로 중앙에서 성남시 공무원 직무유기로 문제 삼을 수 있다는 소문을 들었다라며 듣기도 하고 간부회의 같은 것도 하고 모임할 때도 대화하기도 하고 결재 과정에서도 그런 얘기를 들었다고 설명한 바 있습니다. 실제로 백현동 부지와 관련해서 박근혜 정부 국토교통부와 식품연구원은 지난 이천십사 년 성남시에 대통령 지시사항, 국가정책사업 등을 언급하며 용도 변경을 세 차례 요청한 바 있습니다. 이는 충분히 중앙정부의 압박으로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반론 그리고 자료 등이 공판 과정에서 나왔음에도 이재명에게 유죄 판결을 내린 것입니다. 또 이재명은 협박 표현에 대해 검찰 신문에서 총리실에서 연초에 국책사업에 협조 안 하면 인정 문책한다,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는 등의 공문을 보내 직원들이 회람했다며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하더라, 직무유기로 문제 삼겠다고 하더라 표현한 것이지 구체적인 얘기를 한 게 아니다라고 했음에도 한성진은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앞서 언급했듯 백현동 발언은 성남시장 시절이 아닌 경기도 국정감사에서 나온 것인데요. 한성진은 피고인은 국정감사에서 증인의 증언이라는 외관 아래 국정감사의 목적과 무관한 발언을 했다라고 문제 삼았는데요. 그러나 당시엔 이재명이 민주당 대선 후보로 확정된 상황이었고 국정감사에선 이재명을 향한 각종 검증이 쏟아지던 중이었습니다. 이재명 입장에선 그런 질문에 답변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런 상황 자체를 무시한 거 아닙니까? 여기에 이재명 측에선 수차례 검찰에 백현동 관련 증거자료 제출을 요구했지만 십 개월 넘게 제출하지 않으면서 방어권 행사도 하지 못하면서 재판의 제약을 받을 수밖에 없었음에도 한성진은 이런 판결을 한 것입니다. 이렇게 느낌이나 기억까지 문제삼아 유죄 판결을 내린 한성진이란 자로 인해 이제 공직선거에 출마한 후보들 입장에선 무슨 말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후보자 토론회나 언론 인터뷰를 더욱 기피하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특히 여론조사상에서 우세한 후보들이나 텃밭에 출마한 후보들의 경우 부자 몸조심을 해야겠다며 더욱 말을 하지 않게 될 것이고 이는 시민들이 후보자 검증을 하는 데 있어 크나큰 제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정작 윤석열이 대선 과정에서 쏟아낸 수많은 허위 사실에 대해선 왜 나닥하고 있습니까? 윤석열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장모 최은순이 관련된 도촌동 사건에 대해 기본적으로 상대방에게 오십억 원 정도 사기를 당했다라고 했고 국힘에 입당하기 전 국힘 의원들을 따로 만난 자리에서도 내 장모가 사기를 당한 적은 있어도 누구한테 십 원 한 장 피해준 적이 없다라고 한 것으로 알려진 바 있는데요. 그러나 법원에선 위조된 은행 잔고증명서를 행사해 도촌동 땅을 차명으로 사들였다라며 최은순에게 징역 일 년형을 확정한 바 있습니다. 또 최은순은 나는 사기를 당한 것일 뿐 도촌동 땅의 실소유주는 아니다라고 주장하며 성남시의 과징금 처분에 불복해 행정소송을 제기하기도 했지만 법원에선 부동산 투기로 수익을 올렸으니 과징금을 내야 한다라고 한 바 있습니다. 즉 법원 판결에 따르면 윤석열의 말은 명백한 구라임이 확인된 거라 하겠습니다. 또 윤석열은 도이치모터스주가조작 사건 관련해 대선 과정에서 허위 사실을 유포한 것으로 드러난 바 있습니다. 국힘 대선 경선 당시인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오일 당시 윤석열은 이 양반이 골드만삭스 출신이라고 해서 한 네 달 정도 맡겼는데 손실이 났다라며 그 도이치모터스만 한 것이 아니고 십여 가지 주식을 전부 했는데 손실을 봐서 저희 집사람은 거기서 안 되겠다 해서 돈을 빼고 그 사람하고는 절연했다라고 한 바 있습니다. 윤석열의 발언을 설명하면 김건희가 골드만삭스 출신인 주가조작 선수에게 주식 위탁관리를 맡긴 것일 뿐 직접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거래하지 않았으며 그 위탁관리 과정에서 손실이 나서 그 주가조작 선수와 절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 김건희가 주가조작 사건과는 무관하단 입장인데요. 그러나 뉴스타파가 보도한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사건 공판에서 나온 김건희 녹취록에 따르면 김건희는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시기에 스스로 도이치모터스 주식을 집중 매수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위탁관리가 아닌 직접 결정했다는 것이죠. 그뿐 아니라 손해가 나서 절연했다. 역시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주가 조작 선수가 김건희의 증권 계좌를 관리한 시기 그 이후에도 김건희는 그에게 자신의 주식을 주문할 수 있는 권리를 줬습니다. 또 검찰에서도 인정했듯 김건희는 주가 조작 사건으로 엄청난 수익을 벌어들인 것으로 확인된 만큼 손해를 봤다는 것 역시 구라일 수밖에 없죠. 또 윤석열은 지난 이천십구 년 칠월 검찰총장 인사청문회에서 문제됐던 거짓말을 대선 후보 과정에서도 반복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윤석열은 인사청문회 당시 이천십이 년 뇌물수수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던 윤우진 전 용산세무서장에게 변호사를 소개해준 적 없다라고 답변한 바 있는데 정작 과거 한상진 뉴스타파 기자와의 통화에선 자신의 후배이자 특수부 검사 출신인 이남석 변호사를 윤우진에게 소개시켜줬다고 상세히 증언한 것으로 드러난 바 있습니다. 윤석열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사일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같이 근무하는 가까운 후배의 친형이다 보니까 괴로운 얘기를 들어준 적은 있지만 이라며 동생도 현직 검사고 제가 굳이 변호사를 뭐 소개할 위치도 아니고 이런 부적절한 일은 전혀 없었다라며 과거의 입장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나 당사자인 윤우진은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이월 뉴스타파와의 인터뷰에서 윤석열이 변호사를 소개했다라고 인정한 바 있습니다. 그는 이남석이 문자가 와서 윤석열 선배가 보냈습니다. 만나보라고 해서 왔습니다. 그래서 내가 만난 걸로 그렇게 기억한다라고 시인한 바 있습니다. 게다가 이남석 변호사는 윤우진의 뇌물 사건을 경찰 내사 단계부터 변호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즉 윤석열이 소개해준 이남석이 윤우진을 변호했다는 것입니다. 윤석열의 빗벌구가 또 증명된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당시 윤석열은 윤우진 뇌물 사건의 수사 대상자 중 한 명이기까지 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당시 경찰 수사의 초점은 윤우진이 사업가들로부터 받은 뇌물을 특수부 검사들과 나눴었는지 여부에 맞춰져 있었는데 그 문제의 특수부 검사들 명단엔 윤석열 이름도 들어있던 겁니다. 즉 변호사법까지 위반하며 후배 검사를 소개해준 것은 자신을 향한 수사까지 막으려 한 것이 아니냐는 질문을 던질 수밖에 없겠죠. 뻘구라는 호칭답게 지난 대선 과정에서 확인된 윤석열의 거짓말만 해도 이렇게 수두룩하게 나옵니다. 그 외에도 찾아보면 여기저기서 쏟아져 나올 수밖에 없겠죠. 윤석열 사단 검찰의 이재명 기소 내용은 다툼의 여지가 있는 것은 말할 것도 없고 당초 기소한다는 것 자체가 어이없고 황당한 내용들 아닙니까? 그러나 윤석열이의 발언은 명백한 거짓말임이 이처럼 확인되기 때문에 이를 기소하면 백 퍼센트 유죄가 나오는 건 당연하지 않습니까? 언론들에선 마치 이재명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가 대법원에서 확정되면 민주당에서 수백억을 돌려줘야 하기에 파산할 거란 소리까지 떠들고 있는데요. 정작 파산해야 할 것은 국힘이 아니겠습니까? 그러고 보니 국힘 그리고 험중이 기나견의 새로운 민주당에선 이번 이재명 일 심 생중계를 그토록 외쳐댔는데 저들은 한성진이 이재명에게 유죄 판결을 내릴 것이라고 확신했기에 저런 행위를 한 것으로 해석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뒤에서 분명 정보를 주고받았다고 의심할 수밖에 없겠죠. 한편으론 국힘과 친문수박은 경원한 원팀이라는 게 진리라는 것을 확인시켜주면서 말입니다. 언론은 마치 이재명에게 유죄 판결이 났으니 이재명 리더십에 흠집이 가고 민주당 내 반명계가 목소리를 높이고 영역을 넓혀갈 것이라 뇌피셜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대안론으로 김부겸이니 김동연이니 김경순이 부상할 거라는 식상한 희망사항을 쏟아내겠지요. 하지만 도리어 시민들에겐 이재명이 탄압당하고 있구나, 그만큼 윤석열 패거리들이 두려워하는 존재구나, 이런 이미지만 더욱 각인될 뿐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한성진 판사, 이번에 아주 큰 사고 치셨습니다. 어 이름 석자를 주홍글씨로 새겨놓아서 향후 변호사조차도 절대 하지 못하게 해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오늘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십시오.